구월 십일일 오늘의 특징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조선 기자재 테마들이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지금 조선 테마들이 몇 주째 계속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주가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백 일이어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거기서 조선 관련된 이야기를 또 하면서 조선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강세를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씨피시스템, 케이프, 일승, 대한조선 등 조선 관련주들도 상승을 했고요. 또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해상풍력 관련해서 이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얘기가 나온 게 있습니다. 결국엔 재생에너지를 가야 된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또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유니슨, 에스케이이터닉스 등 해상풍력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은 수소연료전지 테마입니다. 어제 미국의 소프트웨어 기업인 오라클이 오픈 에이아이와 사백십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클라우드 인프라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라클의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에이아이 전력난이 예상돼가지고 이 연료전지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오늘 한선 엔지니어링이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뭐 범한퓨얼셀, 두산퓨얼셀 등 이 수소 연료전지 관련주들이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기타 개별주로는 뭐 큐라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런 애들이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고, 오늘 코칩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오라클 급등에 이 오라클 관련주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심이 케이팝 데몬헌터스 인기로 인해서 오늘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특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